랄라 English 채널 스테파니입니다. 오늘은 쉽고 간단한 영어 대화 살펴보고 설명 듣고 신나게 많이 많이 따라 읽어서 내 실력으로 잘 저장해 두는 타임입니다. 오늘은 대화가 아니에요. 대화가 더 쉬워요. 이렇게 혼자서 독백하는 거는 외우기 힘들어 하세요. 그래서 하지만 그동안 우리가 116개를 하셨기 때문에 그래도 이 정도는 조금 마음의 부담은 되지만 그래도 외우실 수 있습니다. 네, 볼게요. I'd like to, would like to의 줄임말이에요. Would like to, 뭐뭐 하고 싶다 라는 뜻이에요. Would like to. 네, like가 이렇게 잘 안 써죠. 네, would like to, 뭐뭐 하고 싶다. 엄청 많이 나오죠. I would의 줄임말 I'd, I'd like to, I'd like to 이렇게 돼요. 여러분들에게 혹은 너에게, 여기서는 여러분들 같죠? 너에겐가? 네, 여러분들에게 말해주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말하고 싶다. About, 뒤에 거에 관해서죠. 나의 계획들에 관해서. Winter vacation, 겨울방학을 위한 나의 계획들에 관해서 여러분들에게 내가 말해주고 싶습니다. 연설하는 것 같죠? 앞에 나가서 발표하는 것 같아요. I will ride, ride. 타다죠. 나는 나의 자전거를 매일매일 탈 것입니다. 운동을 하겠다는 소리죠. 네, 재밌는 운동이죠. Ride my ride, ride. Ride 아니고 ride. R 발음 나올 때마다 꼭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어요. Ride 아니고 ride. 우라를 한 박자에 하는 거죠. 라, 라. R, R 발음은 굴러가야 되기 때문에 혀가 천장에 붙으면 안 됩니다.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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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de. I will ride. 이게 어려운 이유는 L 발음이 또 앞에 있어요. L과 R을 구분해야 되는데 I will은 천장에 붙잖아요. I will, I will, I will. 네, 천장에 붙었다가 갑자기 우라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 L과 R이 붙어있는 발음은 더 힘드십니다. 천천히 하시면서 그 감을 익히세요. I will ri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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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de. I will ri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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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will ride. 예, 여기를 따닥따닥 치시면 20초 앞으로 가요. 따라하시고 따닥따닥 따라하시고 왔다 갔다 5번 반복. 100초 투자합니다. R 발음 꼭 정복하셔야 됩니다. 네. 매일매일 나의 자전거를 탈 것입니다. Also, 게다가 또한 이런 얘기죠. 또한 나는 plan to는요. plan은 아까는 명사였죠. 나의 계획이었어요. 여기는 동사예요. 계획하다. 뭐뭐 할 것을 계획하다. plan to 하면 뭐뭐 할 계획이다. 뭐뭐 할 것을 계획하다 라는 뜻입니다. Read some history, some 몇몇의, 몇 권의 books, 복수죠. 예, a few나 같아요. 예, 몇몇 권의 역사책들을 읽을 것을 계획합니다. 읽을 계획입니다. 이 말이죠. 읽을 것을 to, 읽을 것을 계획합니다. 읽을 계획이다 라는 거예요. 아주 건전한 계획이네요. 그리고 또 이 write도 어디에 걸려요? plan to에 걸리죠. to에. 예, to read, to write 이렇게 되는 거예요. 뭐 할 것을 계획해요? 쓸 것을 계획해요. 영어 일기를 쓸 것을 계획합니다.
English, e가 모음이에요. I, E, O, U 앞에는 a English 하지 않고 an English, an English 해야지 이게 좀 a English, a English 하면은 좀 은근슬쩍하죠. 발음이. 예, 정확하게 해주기 위해서 an English, an English 이렇게 되죠. 그래서 영어 일기를 쓸 것을 계획한다. 이거랑 이 두 가지를 계획하고 있다라는 거죠. Some은 몇몇이 몇 권의 a few랑 같다고 말씀드렸어요. 예, 그래서 몇 권의 약사책들을 읽고 그리고 영어 일기를 쓸 계획입니다가 되는 거죠. 랄라 English 채널에서 저도 이제 여러분에게 일기를 써서 보내달라고 그러는데 아직은 아닙니다, 여러분. 예, 아직은 이제 1년 동안 1반, 2반 강의 들으셨죠? 네, 이때까지는 안 쓰셔도 돼요. 그리고 2년을 더 하실 건데 2년 동안 AU하고 AU 지금 대화하고 뭐 단어 퀴즈, 일기 정도를 외우실 거잖아요. 예. 그러면 이제 한 요 정도 3년 지나서 이때쯤 이제 영어 일기를 쓰시면 돼요. 이 정도면 이제 머릿속에 영어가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때는 좀 영어를 쓸 수 있어요. 그런데 지금 쓰시라 그러면 그냥 콩글리시틱한 많이 쓰시게 돼요. 영어가 많이 머릿속에 있어야지만 영어식으로 좀 일기가 좀 나옵니다. 그리고 또 쓸 생각도 나요. 예, 쓸 의욕도 납니다. 그래서 지금은 많이 머릿속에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너무 부담스럽고 일기 쓰는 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일기 쓰는 거 재밌을 것 같아. 엉망이라도 한번 써볼래 하시면 쓰셔서 네, 보내셔도 좋습니다. 이메일로. 그럼 제가 첨삭해드리죠. 첨삭 고쳐드려서 여기저기 예, 고치거나 아니면 잘 쓰셨으면 안 고치고 그냥 올려도 되고, 예, 그래서 고쳐 놓는 게 꼭 틀리진 않아도 이게 더 많이 쓰인다면 그걸로 고칠 수도 있습니다. 예, 첨삭해서 올려드리니까 그렇게 해서 일기가 이렇게 이렇게 쌓이면은 재밌어요. 예, 그래서 내가 이때 이렇게 이렇게 뭐예요? 한국말 일기 잘 안 쓰시잖아요. 영어 일기 써놔도 <laughs> 일기가 됩니다. 예, 저는 그래서 진짜 일기는 뭐 한글 일기를 어려서부터 썼어요. 일부러 쓴 건 아니지만 그래야지 머리가 정리가 잘 돼요. 그래서 근데 이제 그게 바쁘고 뭐 이러다 보니까는 매일매일은 아니고 뭐 학생 때부터 계속 썼는데 며칠마다 머리가 한번 정리해야겠다 그러면 쓰고 뭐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래서 뭐 일주일에 한 번도 되고 한 달에 두 번도 되고 그렇게 해서 계속 일기장이 많이 쌓여 있어요. 그런데 이제 매일매일 쓰는 건 아니잖아요. 이제 요즘 같은 경우는 이제 1년에 몇 번밖에 안 써요. 그러면서 머리를 한번 떨궈내는 거예요. 그런데 랄라 English 채널을 하면서 제가 영어 일기를 썼잖아요. <laughs> 진짜예요. 진짜 일기인데 영어 일기를 쓰다 보니까 저도 잊어먹고 있는 얘기를 이제 일기로 남겨놓으니까 너무 재밌더라고요. 1년 전 일기, 2년 전 일기 읽어봐도 또 내가 달라졌어요. 그동안. 달라지고, 아, 내가 이런 일도 있었지. 아, 그래, 그래. 그때 재밌었다라고. 참 재밌습니다, 여러분. 예, 일기를 꼭 쓰시는데, 영어 일기를 써보시는데, 뭐 지금까지는, 아직은 안 쓰셔도 되고요. 예, 3년, 2년, 다 합해서 지금 이게 3년이죠? 2년 반 정도나 2.5년이나 이 정도 되시면은 일기를 써서 그때는 즐겁게 쓰실 거예요. 네, 써서 보내셔도 좋습니다. 물론 지금 써서 보내셔도 좋습니다. 네, 일기를 써서 보낼 정도면 괜찮은 수준입니다. 수준이. 네. Write, 틀리셔도 좋아요. 틀리셔서 제가 첨삭을 해드리면 본인의 실력이 더 나아지시죠? 네, 그러니까 더 좋은 면도 있으니까 예, 뭐 마음껏 쓰셔도 됩니다. 틀리시면 제가 다 이해해요. 제가 한두 번 그런 게 본 게 아니기 때문에 전문가에게는 틀리셔도 됩니다. 네. Write an English diary 했죠? Lastly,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죠. Last가 마지막의니까 lastly, lastly 하셔도 되고 lastly, lastly, lastly 해서 여기 스타카토 있어요. Lastly, lastly 하셔도 되고 lastly 그냥 하셔도 돼요. Lastly, lastly, lastly 하셔도 되고 lastly, lastly, last 하고 스타카토 한 다음에 early라 그랬죠. Early, early, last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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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stly 혹은 그냥 좀 힘드네요. Lastly, lastly 하셔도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am going to죠. I am의 줄임말이니까 am going to는 will하고 거의 같죠. Will하고 같죠. 뭐뭐 할 것이다. 미래. Travel, 여행할 거예요. 서울로, to는 뭐뭐로, 그러니까 서울 딴 데서 살고 있는 거죠. With my family, 나의 가족과 함께 서울로 여행을 갈 겁니다. 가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정말 멋진, 이렇게 진짜 보낸다면 방학을 아주 멋지게 건전하게 잘 보낼 수 있는 거죠. 네, 그래서 근데 이렇게 해놓고 이제 막 10% 달성 이러면 안 되는 거죠. 아, 우리도 이제 영어도 마찬가지예요. 계획을 세우셨으니까 지금쯤이면 제가 그만두시라 그래도 안 그만두시죠. 1년 하셨는데 이제 습관이 되셨는데, 그죠? 네. 좋아요 꼭 누르셨나요? 네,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그냥 안 나가고 신나게 따라 읽기 파일 많이 많이 따라 읽으시는 거 아시죠? 네, 그리고 한국말로 요약해놓고 줄줄줄 할 수 있도록. 네, 이거 한국말 요약도 시간 많이 걸리죠, 여러분. 네, 수고하셨습니다.